시뮬 사설 모의고사 고3 4회 36번입니다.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. 주어진 글부터 볼게요. 태양은 궁극적인 원천이다. 모든 에너지의 지구상에. 이거인지 간에 그리고 though 비록 뭐일지라도 시인들은 더 선호할지라도 뭐를요? 더 좋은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비교를 더 선호할지라도 astrophysicist 하면은 천체 물리학자예요. 그 사람들은 비유한다. 태양을 뭐로 비유해요? 핵, 융합, 원자로 라고 비유를 합니다. 이어질 내용 바로 천문학자들이 바로 나와야 되겠죠. that 이하라고 생각한다. 태양의 지름이 100배나 더 큽니다. 지구의 것보다. 그리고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뜨겁죠. 거의 1500만 섭씨 도를 그 중간에서 나타내고 있고요. 그 열 내에서는 태양이 거대한 압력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중심부는 43배나 더 촘촘합니다. 뭐보다? 다이아몬드보다. 그 다음에 그러한 조건들이 뭐예요? 태양의 조건들이 이러한 극도의 조건 아래서 하에서 네 개의 양성자들, 근데 뭐하는 양성자들? 서로 부딪혀요. 양성자들이 1헬륨 원자를 만듭니다. 핵융합을 통해서. 그것이 일어날 때 약 0.7%의 질량, 양성자의 질량이 뭐로 바뀌어요? 에너지로 바뀐다. 그리고 약 요만큼 퍼센테이지 그 에너지에 그게 결국 날아오게 됩니다. 우리의 방향으로 햇빛이라는 형태로. 그래서 그것은 했죠. 그것이 뭐예요? 바로 이 부분의 에너지를 말하는 거예요. 많은 것처럼 들리지는 않는다. 그러나 뭐 할 만큼은 충분해요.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에 동력을 제공할 만큼은 충분하다. 이렇게 해야 이어지는 거죠. 지시 형용사, 이제 지시 대명사나 뭐 이런 지시 형용사 같은 것들이 힌트가 됐었고요. C가 먼저 온 거는 요 천체 물리학자 이야기 다음에 천문학자가 나오는 게 자연스러웠기 때문에 C가 먼저 나왔습니다. CBA 답은 5번입니다.